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하루, 한 잔의 즐거움. 볶아 더욱 구수한 돼지감자차로 활력 넘치는 일상을 시작하세요. 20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며 부담 없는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4위입니다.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 원데이모어 퍼펙트 뮤즐리 바이올릿 700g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은 시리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 건강 간식. 미소한입 두리식품 구운 아몬드 1kg 한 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아몬드와 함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배스킨라빈스의 쫀떡궁합 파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떡과 달콤한 조화가 일품인 파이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 맛있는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강남밥상 소고기 미역국으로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부드러운 소고기와 깊고 시원한 미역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4,900원의 든든함을 더하세요.